지옥에서 누군가와 간절하게 통화를 하는 이완용.
노백린, 노백린, 제발 한 번만 좀 꺼내줘.
그가 전화를 했던 상대는 천국에 있던 노백린이었는데요.
이완용, 넌 아직도 거기 있었나?
이완용은 절규하며 살려달라고 소리칩니다.
너무 뜨거워. 매일매일 내 이름을 욕하면서 사람들이 침을 뱉어. 노백린, 제발.
그래서 네가 한 짓이 어떤 짓이었는지는 기억하겠지?
이완용에게 반성의 여부를 묻는 노백린.
내가 그땐 살고 싶었어. 조선은 이미 끝난 줄 알았어. 살기 위해서였다고.
하지만 이완용은 변명만 늘어놓는데요.
그래, 넌 살아남았지. 대신 조선은 죽었다.
그러나 팩트로 폭행해버리는 노백린.
이렇게까지 벌받을 줄은 몰랐어. 내 자식들도 나를 부정하고. 제발, 넌 의인이잖아. 나 좀 용서해줘.
마지막으로 애원해보지만
나는 의인이 아니라 그냥 조선을 버리지 않았을 뿐이다.
단호하게 말하고 끊어버리는 노백린. 이완용을 끝까지 용서해주지 않은 노백린이 옳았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